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칠일일 일구 엘지 트윈스 새 외국인 타자 토미 조셉 새롭게 엘지 트윈스 유니폼을 입은 외국인 타자 토미 조셉 이십팔 이 처음 경험하는 케이비오 리그 무대에 기대와 각오를 드러냈다. 조셉은 칠 일 구단을 통해 엘지에 합류하게 돼 기쁘다. 코치진, 팀 동료와 만나 훈련 하게 돼 행복하고 팀 동료들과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 매우 즐겁다. 고전 했다. 거포 일 루수인 조셉은 지난해 십일월 말 엘지와 계약금 삼십만 달러, 연봉 칠십만 달러 등 총액 백만 달러에 계약했다. 점이영일육 년 필라 델피아 필리스 소속으로 빅리그에 데뷔한 조셉은 이천십육에서 이천십칠 년 이 년 연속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때려냈다. 점이 년간 빅리그 이백사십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사칠사삼 홈런 백십육 타점을 기록했다. 최근 몇 년 동안 외국인 타자 잔혹사를 겪은 엘지는 조셉의 장타력에 기대를 걸고 있다. 지난 이 일 조셉의 첫 타격 훈련을 지켜본 신경식 코치는 타석에서의 움직임이 저 고성구한도 좋은 것 같다. 유인구에 잘 속지 않을 것 같다. 며 하. 워도 뛰어나고 기본적으로 장점이 많은 선수 라고 평한 바 있다. 조셉은 케이비오는 수준 높은 리그라는 생각을 했다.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왔는 데 열심히 해서 경기장에서 좋은 결과를 보이고 싶다. 고한다. 필라델피아 시절 올해 엘지 주장을 맡은 김현수와 한솥밥을 먹기도 한 조셉은 김현 수와 즐겁게 지냈다. 훌륭한 동료이자 친구 라며 반겼다. 조셉은 삼. 성라이온즈에서 뛰는 다린 러프와도 잘한다. 개인적으로 친한 친구 사이. 라며 케이시 켈리, 타일러 윌슨과는 이곳에 와서 처음 만났다. 처음 보자마자 좋은 친구들이라고 느꼈다. 윌슨이 여러가지로 많이 도와준다. 고전했다. 한국에서 처음 생활하는 조셉은 기대감도 숨기지 않았다. 한국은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하는 나라라고 생각한다. 한국 문화에 대해 많이 배우겠다. 며 한국 생활도 우리 가족들에게 행복할 것이라 생각한다. 고 말했다. 조셉이 부인은 미국 공군간호장교다. 엘지 팬들 은 부인이 주한미군으로 와야 하지 않느냐고 말하는 이유다. 조셉은 아, 내는 미국에서 복무 중이다. 휴가 때 한국에 올 계획이라고 답했다. 엘지와 계약 후 개인 훈련을 하다가 스프링 캠프에 합류한 조셉은 경기장과 클럽하우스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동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열심히 훈련하고 케이비오 리그에 잘 적응해 나에게 주어진 임무를 충실히 하겠다. 며 한 시즌 부상 없이 많은 경기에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겠다. 고가고 를 다졌다. 카피라이츠 한국언론 뉴스허브 뉴시스통 신사 무단전제 및 재배포.